내가 볼 때 이건 정말 어려운 거거든. 근데 이 어려운 걸 과연 어떻게 이걸 풀어가느냐가 문제인데, 자, 지금부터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일기 신도시는 주택 부족 해결을 위해서 주택 이백만 호 건설을 목표로 지어진 분당, 일산, 중동, 평촌, 산본 지역을 말하는데요. 대부분 지어진 지 지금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. 자, 이기 신도시는 서울 부동산 가격 폭등을 막기 위해 추진된 사업이죠. 이천삼 년부터 건설된 신도시를 말하는데 판교, 동탄, 김포 한강, 광교, 양주, 위례, 검단 이런 지역을 이기 신도시라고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삼 기 신도시는 뭘까요? 수도권 주택시장 안정, 그리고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서 계획한 공공주택지구를 말합니다. 왕숙, 뭐 하남교산, 인천계양, 고양창릉, 부천대장 이 지역을 삼 기 신도시라고 합니다. 이렇게 신도시의 역사는 결국 집값 안정화와 서민주택 보급률을 늘리는 것이 목적이었죠. 그런데 일기 신도시를 발표하고 나서 집값은 폭등했었습니다. 삼십 년 전에 말이죠. 그때는 경제성장률이 십일 점 구 퍼센트의 아주 호시절이었고요. 주택보급률도 낮았었고 그 이후 부동산 불패 신화가 계속 이어졌습니다. 자, 그런데 경제성장률로 보자면 박근혜 정부 때 삼 퍼센트, 문재인 정부 때 이 점 삼사 퍼센트를 지나서 경제성장률에 결국 비상이 걸렸습니다. 주택보급률도 백이 퍼센트가 넘었고요. 가계부채는 역사적으로 가장 높은 백사 퍼센트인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. 자, 삼 기 신도시, 이 계획대로 잘 갈 수 있을까? 잘 가야 되는데 염려스럽죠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삼 기 신도시의 목적은 서민들의 주거 안정이 목적입니다. 염려되는 첫 번째 이유, 분양가가 너무 비싸졌습니다. 삼 기 신도시 중 최초로 사전 청약을 받은 단지가 인천 계양지구 공공분양 아파트인데요. 여기 총 사업비가 이 년여 만에 갑자기 삼십 퍼센트 정도 확 늘어났습니다. 인건비, 자재비, 공사비가 급격하게 오르면서 공공분양 주택까지 총공사 사업비가 늘어난 겁니다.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게 뭐냐? 올해 구월이 되면 본청약이 되거든요. 본청약 때가 되면 확정되는 최종 분양가는 사전청약 때보다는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. 이렇게 예상되기 때문에 사실상 비상이 걸린 겁니다. 국토교통부 자료를 보니까 인천 계양 테크노밸리 에이 투 블록 공공주택 건설 사업의 총 사업비가 지난 이십이 년 일월 처음 계획할 때, 그러니까 사업계획 승인 때보다 육백팔십팔억 원 올라서 삼천삼백육십사억 원으로 변경 승인됐습니다. 이게 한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된 가격입니다. 에이 투 블록과 같이 사업계획이 승인된 그 바로 옆에 에이 쓰리 블록의 총 사업비는요, 이십이 년 사업계획 승인 때 천칠백오십사억 원이었는데 최근 다시 이천삼백오십오억 원으로 오백팔십억 원 정도 급증했습니다. 한 삼십삼 퍼센트 확 올라간 겁니다. 사업비만 늘어난 게 아니라 입주 예정일도 이십육 년 유월에서 이십육 년 십이월로 한 육 개월 정도 시간이 뒤로 밀렸습니다. 시간이 뒤로 밀리면 사업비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지죠. 자, 인천 계양지구는 삼 기 신도시 중에 사업의 속도가 가장 빨라서 이미 착공에 들어갔습니다. 생각보다는 좀 빠르죠. 결국 공사비가 오르면 소비자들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. 대출에 대출을 받아야 입주가 가능한 구조로 바뀌었습니다. 삼 기 신도시는 이렇게 착공이 들어가고 일 기 신도시는 뭐 용적률을 올려서 재건축을 추진하고 앞으로 이 수도권의 아파트 수가 정말 많이 늘어날 텐데요. 뭐 늘어나면 좋죠. 좋은 겁니다. 그런데 걱정이 집의 숫자가 늘어나면 이게 가격이 다운되어야 맞는 이게 경제 논리인데 집값은 더 올라 정말 넘사벽이 돼가고 있다는 게 이게 문제인 겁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부동산값 급등 시기였던 이십일 년 팔월에 진행된 삼 기 신도시의 첫 사전 청약 때 인천 계양은 경쟁률이 가장 높았습니다. 선호도가 높았죠. 에이 투 블록 팔십사 제곱미터가 정말 인기가 좋았는데요. 스물여덟 가구 모집에 만 육백칠십 명이 몰리면서 경쟁률이 삼백팔십일 대 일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그때 추정가를 제가 보니까 에이 투 블록 오십구 제곱미터가 삼억 오천육백만 원, 칠십사 제곱미터가 사억 삼천칠백만 원, 팔십사 제곱미터가 사억 구천사백만 원이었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저렴하다라고 느낄 수 있겠죠. 자, 일반 민간 분양물보다는 훨씬 저렴한 건 사실입니다. 자, 이 가격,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가격은 언제까지나 추정치, 예상치였습니다. 총 사업비 인상분을 보니까 대부분이 자재값이 올라서 오른 것인데, 자, 이렇게 되면 분양가가 더 올라가는 것은 시간 지나면 당연한 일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걱정되는 부분은 공공주택의 분양가가 오르면 민간주택 분양가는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더 오릅니다. 공공분양은 목적 자체가 수익성을 높이는 데 있지 않습니다. 공급의 목적에 있기 때문에 사업비를 최소한 올렸을 텐데도 삼십 퍼센트 정도 폭등을 했다면 이건 민간 아파트 사업비와 분양가는 더 큰 폭으로 오를 수 있다. 이게 염려스럽습니다. 자, 공공분양도 사업 지연이 발생해서 사전 청약 이후에 본청약이 좀 늦어지면 이것도 역시 예상했던 가격보다 더 비싼 분양가를 내야 되기 때문에 사전 청약 당첨자분들은 정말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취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자, 지금 인플레이션이 심합니다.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? 과일값은 물론이고 생활요금도 정부에서 억제를 하고 있지만 이미 또 많이 올랐습니다. 물가 상승으로 분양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고 또 이것을 소비자가 감당하지 못하면 주택 공급은 이게 제대로 되지 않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겠죠. 왜냐하면 소비자가 안 사면 공급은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. 사실 공급량을 늘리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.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적정한 분양가의 공급량이 늘어야 부담이 되어도 어느 정도 감당을 좀 하면서 받을 텐데 공급은 늘어나고 분양가는 자꾸자꾸 더 비싸지는 이 현실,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자, 이 모든 것을 소득으로 감당하기가 어려우니까 어떻습니까? 더 많은 대출을 일으켜야만 이걸 살 수 있는 구조. 그래서 빚이 늘어나다 보니까 정말 쓸 돈이 없어서 경제가 또 안 돌아갑니다. 계속 악순환이 생기는 거죠. 기존의 아파트를 팔겠다고 매물은 늘어나서 지금 정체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이렇게 쌓인 매물이 분양가 상승에 약간의 버퍼, 그 완충 역할을 해서 그나마 분양가가 덜 오르는 효과가 좀 있었죠. 자, 만약에 분양가가 더 오른다 라고 계속 얘기를 하면 기존의 아파트 매물들은 분양가로 나온 신규 아파트보다도 싼 것이 많으니까 시간이 지나면 이 쌓인 매물들이 조금씩 조금씩 소화가 되면서 오르고 오르던 분양가의 그 완충 역할을 할 것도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분양가는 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게 걱정입니다. 삼 기 신도시 중에 본청약이 올해는 인천 계양에서만 이루어질 텐데요. 나머지 지역은 아마 본청약이 내년부터 차례차례 진행이 될 거라고 봅니다. 공공분양주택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최종 분양가가 오른다 하더라도 뭐 민간 분양 아파트보다는 상승폭이 작아서 주변 시세보다는 좀 저렴할 것이다, 이렇게 예측이 되죠. 자, 저렴하다. 좋습니다. 그런데 그 저렴하다는 기준이 뭡니까? 시세 대비지 않습니까? 그런데 시세가 이미 너무 비싸져서 이게 정말 염려스럽습니다. 공공은 좀 공공답게 저렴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대통령께서도 얼마 전에 그런 말씀을 하셨죠. 지금 집값 안정화의 최적기다. 공급을 늘리겠다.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공급을 늘리는 거 중요하죠. 하지만 감당 가능한 분양가로 나왔으면 좋겠다. 이거 우리의 바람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렇다면 감당 가능한 집값 안정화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? 이게 중요하겠죠. 인위적인 분양가 하락보다는 땅값을 잡으면 어느 정도 해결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땅값은 또 어떻게 잡냐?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민주적으로 잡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지금 엘에이치에서 공개 입찰로 분양한 토지 중에 민간개발 사업자들이 분양받은 토지들이 있는데요. 이 토지를 엘에이치로부터 매입할 때 너무 초고가를 써서 입찰을 넣었기 때문에, 그렇게 받았기 때문에 민간 분양가가 천정부지로 치솟고 올라간 겁니다. 일단 경쟁자를 이기기 위해서 이 등보다 일 등이 훨씬 몇 배 많은 금액을 써서 낙찰받고 거기서 분양을 하니까 당연히 분양가가 비쌀 수밖에 없겠죠. 아마 이런 제도도 좀 수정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그렇게 비싸게 분양받은 토지 중에 이미 기한이익 상실이 생긴 토지들이 있는데요. 그 토지들을 다시 회수해서 공개 입찰을 붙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땅값은 좀 내려갑니다. 그럼 뭡니까? 민간 아파트 분양가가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민간 아파트 값이 내려가면 공공분양가도 내려갑니다. 왜? 문제가 땅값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기한이익 상실이 난 땅을 엘에이치에서 다시 회수하는 거, 이거 합법적입니다. 법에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회수를 안 하고 차일피일 미루고 있죠. 이게 뭡니까? 봐주기 아니겠습니까? 강남 땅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다 둘러봤는데요. 개발업자분들이 정말 땅값을 천정부지로 띄워놓고 땅값을 너무 비싸게 샀기 때문에 분양가도 비싸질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피에프를 안 해줍니다. 피에프를 안 해주는 이유가 뭐겠습니까? 분양이 안 되면 빌려준 돈 못 받을까 봐 안 해주는 겁니다. 자, 그런 식으로 지금 사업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멈춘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죠. 결국 제 이야기에 중요한 것은 땅값 잡아야 부동산 안정화가 온다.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 여러분 의견은 어떻습니까? 정말 대통령의 말씀처럼 부동산 안정화, 지금이 여러분 절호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. 지금 집값이 다시 막 뛴다, 또 마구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이건 정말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아마 이런저런 카르텔에 엮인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올라가더라도 국지적이고 대다수의 아파트들은 다시 하락할 수 있다. 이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표영호티비는 여러분께서 부동산으로 눈물 흘리기보다 부동산으로 웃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